더욱 사모해야 될 은사 예언, 더욱 사모해야 될 은사 예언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 오늘 우리 교회 반면교사가 되는 교회다 그랬습니다. 참 문제 많은 교회죠. 사건도 많고, 특별히 이제 13장 또 14장 이제 쭉 이어지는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됨의 회복을 위해서 가장 큰 은사인 사랑이 필요하고, 특별히 그 고린도 교회의 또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은사적 열광주의, 그렇게 불러요. 그래서 은사라는 건 좋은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거기에 열광이 붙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흔히 말하는 뭐 이런 거잖아요. 방언 못해? 아, 예수 헛믿은 거야. 이제 순복음 재단들이 이런 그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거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은사는 참 좋은 것인데 거기에 열광주의가 붙어가지고 고린도 교회 분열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 분열 가운데 또 이것도 원인이 됐습니다. 도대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길래 아직도 방언도 못하고 뭐 이런 식의 뭐 비난하고 평가절하하고 정죄하고 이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사도 바울이 다루고 있습니다. 참 그 고린도 전서 후서는 참 고마워요. 그래서 그러니까 오늘 우리 교회에서도 얼마든지 오늘날의 교회에서도 다 발생할 수 있는 또 갈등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문제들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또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좋은 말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12장 31절 한번 보실까요? 12장 31절 보시면 고린도 교회 문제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거를 이제 봉합하는 말씀이죠. 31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래서 1탄, 가장 좋은 길 1탄이 뭐예요? 사랑이잖아요. 고린도전서 13장. 이거 뭐 암송하는 분들도 많이 있던데. 그러니까 사랑, 가장 좋은 은사 사랑이고, 그 다음에 14장에 가장 좋은 길 2탄, 그게 바로 방언보다는 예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사모해야 될 은사, 그게 바로 예언이라는 건데, 그럼 좀 우리 말씀이 나왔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언에 대하여 우리가 좀 정확하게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 사도행전적 방언과 고린도 교회의 방언을 구별합니다. 용어 자체가 달라요. 사도행전에 나오는 방언은 디알레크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헬라어로 디알레크톤. 고린도 교회의 방언을 글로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글로사이. 그러니까 이제 그 사도행전에 나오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 임한 다음에 한 그 방언도 그냥 우리 한글 성경에는 방언이라고 되어 있고, 고린도 교회의 은사 열광주의에 문제가 되고 있는 방언도 그냥 방언이라고 얘기하니까 우리는 구별이 안 되는데 성경 원문은 구별하고 있다니까요. 사도행전은 διάλεκτον, 고린도 교회 방언은 γλώσσαι. 그러니까 여러분들 벌써 이제 조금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느낌이 파악 오시죠? διάλεκτον, 이 방언은 뭐냐? 한마디로 예수님에 관한 좋은 소식을 각 나라의 말로 다 알아들었거든요. 거기 오순절에 정말 말 그대로 전 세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믿는 사람들. 그 유대인들은 특별히 1년에 3번은 무조건 성전 가서 예배 드려야 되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오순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유대인들, 또 그 유대인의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는 이방인들도 많이 오거든요. 근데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타이밍은 기가 막힌 거예요. 그 순식간에 복음이 확 전파됐거든요. 그 성령의 불이 임한 사람들이, 그 사람들은 이제 유대인의 말, 그 당시 유대인의 말은 아람어였을 거예요. 아람어로 막 이제 예수님에 관한 좋은 소식을 전파하는데 수많은 외국 사람들이 전부 다 그 말을 동시 통역이 된 거죠. 자기 나라 말로 다 알아들었어요. 그걸 διάλεκτον이라고 그래요. 그 방언. 그런데 고린도 교회의 방언, γλώσσαι는 뭐냐면 오늘 사도 바울이 그것도 얘기하네요. 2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2절에 보면 2절 중간쯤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알아듣는 자가 없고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흔히 얘기하는 랄랄라 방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알아듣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4절에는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14절을 한번 보실까요? 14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 이제 이런 말씀도 있고, 그 다음에 순서가 좀 틀렸는데 5절도 한번 봅시다. 5절. 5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5절에 보니까 통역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한 다음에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뭐가 필요합니까? 통역. 그러니까 알아듣는 방언이 아니었다고요. 고린도 교회에서 그렇게 열광하는 방언은. 그럼 목사님 방언을 왜 금지하지, 왜 하라고 그럽니까? 아니, 유익이 있다니까요. 개인의 유익이 있어요. 특별히 이제 오늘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될 텐데, 그러니까 글로사이의 방언, 그러니까 이렇게 알아듣지 못하지만 영어로 하는 이 방언의 기도는요, 개인의 유익은 있습니다. 개인의 유익. 특별히 이제 그 회개와 좀 연관이 많이 돼 있어요. 이렇게 보면, 꼭 개인의 유익, 정말 주님 앞에 씻음 받고 온전케 되는 거기에 힘에는 방언의 유익이 분명히 있죠. 그런데 이게 교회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내일 살펴보겠지만 심지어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미쳤다 이렇게 얘기해요.
은사가 너무 좋은 거다. 방언의 은사 사모해라. 그러나 교회 덕이 안 되면 그거 미친 짓이지. 뭐 이렇게까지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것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잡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기도의 방향도 좀 풍성해지면 좋겠어요. 자, <clears throat> 5절 말씀에 우리가 방금 읽었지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네요. 뭐라고 권면합니까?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한대요. 사도 바울이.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한다. 저도 여러분 기도합니다. 저도 그렇고 제 아내도 한번 그런 얘기 했었는데 방언의 은사를 참 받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안 주셨어요. 그래서 못해요. 저도 못하고, 저도 예전에 좀 했던 것 같은데 그 당시 이제 뭐 우리 새벽기도 이렇게 몇 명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저 혼자서 그냥 랄랄랄랄라 하고 있는 것도 좀 이상하더라고. 그래서 잘 절제하게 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잘 안 하게 되고 이제는 없는 것 같아. 뭐 제 아내도 방언의 은사 받은 적이 없고요. 그렇다고 문제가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이가 방언을 말하기를 원하나 거기 나오죠. 특별히. 특별히 뭘 하기를 원한대요?
예.
예언하기를 원한대요. 예언하기를 원한다. 그럼 또 이걸 또 오해해가지고 또 예언, 그러면 예언의 은사. 우리가 생각하는 예언은 뭡니까? 여러분은 수준이 높아가지고 벌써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데 다른 교회 가면요, 예언 그러면 점쟁이에요, 점쟁이. 아, 진짜로요. 제가 어느 교회라고 얘기 안 하겠어. 부평에 있는 교회야. 근데 어느 교회라고 얘기 안 하겠어. 부평에 있는 교회인데 제 신학교 선배님이 진짜 노래를 잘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신학교 올 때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 성악가를 갈 것인가 아니면 내가 목회를 할 것인가. 근데 이분이 이렇게 두 개 붙였어. 음악 목사가 돼야 되겠다. 그 당시 음악 목사는 이게 좀 막 각광받던 시절이었거든요. 음악 목사가 되겠다. 근데 저도 어디 가서 이렇게 노래도 들어보고 뭐 하잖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분은 진짜 나중에 뭐 이렇게 TV에도 나오더라고. 옛날에 뭐 스타킹인가? 거기에 프로도 나와서 막 저도 깜짝 놀랐어요. 우리 선배님인데. 저하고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 개척할 때, 1999년에 개척할 때 와서 특별 찬양도 해줬어요. 그때 잊어버리지도 않아. 주기도문 해줬어. 이제 정말 그래 됐어요. 근데 이분이 성악 이제 너무 잘하는 거예요. 성악을 너무 잘하고 그러니까 유학 가려고 그랬어요. 독일이었나? 유학 가려고 그랬는데 그 교회 목사님인가 사모님인가가 예언 기도를 해준 거야. 가지 말라고. 그래서 안 갔어. 그래서 지금 엄청 후회해. 나중에 또 갔다는 얘기 제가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 아니, 목사, 목회 안 해요. 이제 신학교 졸업을 했지만 목회는 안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 했어요.
꼭 제가 보니까 그게 좀 문제 많아. 그냥 뭐 예언으로 뭐 결혼해라, 결혼하지 마라, 너 뭐 이 사업하면 된다, 안 된다, 맨날 그런 것만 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십니까? 그 목사님이 예언 기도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어느 목사를 세웠어. 하나님 부르신 종이라고. 이 교회는 이제 그 목사님 은퇴하시고 이 목사가 해야 된다고 세워놨는데 지금 난리야, 난리. 예. 그 예언기도 그럼 뭐 예언기도 잘못 받은 거야? 그 예언은 그런 게 아니라고요. 성경이 말하는 예언은 뭐냐면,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선포.
하나님의 진리 선포.
이게 예언이에요. 요즘 말로 말하면 설교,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 이거 예언이라고요. 그래서 이 예언의 또 다른 말이 뭐라고 나오냐? 3절에 보세요. 3절에 보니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아하, 예언을 통해서 우리가 뭐를 받는다? 권면을 받고 위로를 받습니다. 여러분 설교 듣고 나면 여러분 막 저한테도 개인적으로 연락 많이 오는데, 꼭 정말 말씀에 정말 은혜가 됐다고, 정말 제가 요즘 막 헤매고 있었는데 말씀 듣고 중심이 잡혔다고, 뭐 공개적으로 하는 분도 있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하는 분도 있고 뭐 이렇게 그렇잖아요. 그런 거라고요. 그래서 권면과 위로가 되는 것. 그 다음에 9절에 보세요. 9절에 보면 제가 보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 설교하는 목사님들이 좀 유심히 좀 들어야 되는 말인데, 9절 보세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예언이 뭐냐고요? 알아듣기 쉬운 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가 또 너무 어려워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에 되게 어렵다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모르겠어요. 요즘도 가끔 듣긴 합니다. 목사님 설교가 좀 너무 어려워요 라는 분도 있는데 또 그렇지 않은 분도 있다니까. 아무튼 저는 이제 제 후배들한테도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설교 쉽게 해라. 그 다음에 어려운 얘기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짧게 해라. 이런 것도 <laughs> 되게 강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일 설교는 무조건 35분 넘지 않는다. 이게 제 나름대로의 철칙이에요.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그래서 알아듣기 쉬운 말 하는 거예요. 이게 예언이라고, 하나님의 진리 선포라고요. 여러분 두말할 필요 없어요. 방언이 그렇게 중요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12 제자들 놓아놓고 이제부터 너희들 방언해. 방언 받을 때까지 여기서 못 내려가, 산에서. 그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나 따라해봐. 랄랄랄랄랄랄라 뭐 이렇게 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은사 중에 하나일 뿐인데, 문제는 이걸 가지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뭐 쉽게 말하면 요즘 유행하는 말인데 선을 넘어버린 거지. 선을 넘어버린 거예요. 그럼 하나님 주신 은사면 은사답게 잘 사용하면 되는데 그걸 가지고 아직 방언도 못 받았어? 방언도 못해? 아, 그럼 예수 믿은 거 아니야. 아이고, 그 순복음교회에서는 되게 웃긴다고요. 방언 못하면 성령 받은 게 아니래.
그런 교회 다니면 안 되지. 제가 좀 오늘 세게 좀 얘기할게요. 그거 아니라고, 그럼 뭐 성도들이 아니라고 얘기 좀 하든가. 그것 때문에 그냥 눌려가지고 무슨 막 방언 학교를 가네. 저도 옛날에 한번 가봤거든. 그 뭐 하는 줄 아십니까? 할렐루야를 반복해. 아침 먹고 할렐루야, 점심 먹고 할렐루야, 저녁 먹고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 날은 뭐 하냐? 앞에서 심사를 봐. 해보래, 앞에서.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내가 중간에 나왔어요. 참, 내가 죄송합니다. 미쳐도 곱게 미쳐야지. 참 정말 한국교회 앞날이 참 어둡다. 제가 신학교 3학년 때인가 4학년 때 이야기예요. 그게 뭐냐고요. 꼭 한번 보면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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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걸 계속 반복해 그냥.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계속 반복하다 보면 혀에 마비가 오겠죠. 그럼 랄랄랄랄라 그러면 이제 앞에 심사하는 목사님이 통과? 그럼 방언 받은 거고. 그럼 막 감격해하고 다시 또 몇 번 더 하세요. 그리고 뭐 헌금 더 드리라고 그러고. 말도 안 되는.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도 이 고린도 교회에 이거 문제를 본 겁니다. 쉽게 말하면 14장 전체 내용이 뭐냐? 조금 더 좀 내일 보면 좀 직설적으로 이야기했지만 방언 금지령을 내려버려요. 이렇게 할 거면 방언 기도하지 마. 전체적인 뉘앙스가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성도의 중심 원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있잖아요. 그 은사의 중심 원리가 뭐냐면 이것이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인가, 이게 중심이에요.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인가 아닌가를 항상 여러분 마음의 중심의 기준으로 삼아야 됩니다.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방언을 열심히 하는 교회야, 고린도 교회가. 그런데 그렇게 방언 열심히 하고 자랑하는데 교회는 어떤 지경이에요? 우리 고린도서 1장부터 나오잖아요. 4분 5열로 싸워요. 야, 그 싸우면서 어떻게 한국안에서 예배를 드리지? 4분 5일로 싸우고요. 그 다음에 심각한 죄악이 교회 안에 들어와도 제대로 처리도 못해요. 뭐 계모하고 무슨 뭐 굉장히 부끄러운 관계를 맺고 막 이러는데 교회에서 아무런 처리도 못해. 그 다음에 성도 간에는 막 소송이 난무하고, 그 다음에 가장 은혜가 있어야 될 성만찬은 아주 그냥 엉망진창이고. 사도 바울이 이거 되게 뭐라 그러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그래서 아까 이제 읽었지만 4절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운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너희들이 변화를 받고 그럴 거 아니냐. 한쪽에서 그냥 글로사이만 하고 있으면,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으로만 떠들고 있으면 그게 무슨, 그게 뭐 거기에 무슨 권면이 있냐, 위로가 있냐, 깨달음이 있냐. 그래서 12절도 봅시다. 12절도 또 한 번 강조하네. 12절.
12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아멘. 무슨 덕을 세우기 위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뭐 학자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26가지 은사가 나온대요. 근데 거기 26가지 은사 중에 모든 게 전부 다 자기를 위한 걸까요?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일까요? 다른 사람을 위한 거예요. 우리 아까 살펴봤잖아요. 내가 너에게 더욱 큰 은사를 보이리라. 제1탄 사랑, 제2탄 예언 이렇게 나오는데, 보십시오. 사랑의 은사가 자기를 위한 거예요? 남을 위한 거예요? 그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이게 전부 다 다른 사람을 위한 거지 뭐. 그렇잖아요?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25가지 모든 은사는 다 남을 위한 거예요. 딱 한 개만 자기 자신을 위한 거예요. 자기의 덕을 세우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그게 방언의 은사라고요. 그러니까 방언의 은사를 무시하는 것도 문제지만, 그걸 가지고 어떤 영적 무기로 삼고 막 하는 것도, 그것도 저는 뭐 당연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주 속 터지는 마음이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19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19절 말씀 보고 마치면 되겠는데, 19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기 보니까 1만 마디 방언보다 깨달은 마음으로 하는 다섯 마디, 이게 교회의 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좀 기억하면 좋겠어요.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예. 그러면 깨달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들어야 되죠. 그냥 믿음은 들으면서 한다고 하잖아요. 열심히 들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 기도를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권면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 이제 방언으로 기도하시는 분, 제가 보니까 두 분, 세 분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참 좋다고요. 방언으로 기도하는 분들이 있어서 좋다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 어떤, 제가 늘 기도하잖아요. 전천후 교회 되게 해달라고. 어떤 교회 같은 또 어떤 교회는 또 방언으로 기도 못하기, 방언 금지하는 교회 되는데, 그러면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도 그렇게 은사 받은 사람은 그게 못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방언으로 기도하는 분도 있고, 또 그냥 조용히 묵상으로 기도하는 분도 있고. 근데 기준이 있다고요. 무슨 기준이 있느냐? 교회에 뭐를 세워야 돼요? 덕을 세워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실 그런 것에 대한 배려가 아주 그냥 엄청 빨라야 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교회 안 보이는 분이 딱 왔어. 근데 그거 가만 보니까 그분은 그냥 조용히 기도하는 분이야. 그럼 그분이 여기서 조용히 주님 만나기 위해서는 방언의 은사를 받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뭐 조용히 기도하거나 말거나 나는 내 스타일로 한다 하고 그냥 자기 혼자서 그냥 알랄랄랄라 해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예, 그때는 같이 조용히 기도해 줄 줄 알아야지. 그런데 또 어떤 분이 왔는데 이분도 뭐 불파야 그냥 막 해. 그러면 같이 또 막 해줘야지. 그럼 또 그분도 아, 여기는 역시 뜨거운 교회야 이러면서 막 그다음에 말씀 듣고 듣고 하다 보면은 변화된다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방언 기도하시는 우리 분들에게 좀 권면을 좀 드려요. 무슨 권면을 드리느냐? 제가 방언이 더 깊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권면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실 때요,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한 10분 정도 기도하십시오. 예, 했고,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한 10분 정도 기도하고, 그 다음에 그 말씀 붙들고 또 한 5분 정도 또 자기 마음에 충만할 때까지 또 방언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병행되면 좋겠어요. 병행되면. 그래서 주님께서 정말 쓰시기에 너무너무 아주 전천후 교회. 오늘 설교 제목 이걸로 할 거겠다. 전천후 교회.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나무 아래가 전천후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영어 공부도 하잖아요. 예배 끝나고 영어 공부. 그건 디알렉톤이라고. 왜냐, 단기 선교 갈 거거든, 우리 교회. 단기 선교 가려면 아무래도 영어 하는 분이 몇 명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기본적으로라도. 그래가지고 디알렉톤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디알렉톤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글로사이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아무튼 주님 쓰시기에 편리한 교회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방언으로도 기도할 줄 알고, 말씀으로도 묵상으로 깊이 기도할 줄도 알고, 그러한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이 기도하면 되겠네요. 하나님, 전천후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영혼을 보내주시는지 그 영혼이 정말 참 생명 되신 예수님에게 바로바로 접붙임 되어지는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잊지 말자 그랬죠. 교회의 덕을 세우는, 항상 모든 걸 그 방향으로 결정하면 돼요. 내가 안다고 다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못한다고 줄어들 것도 없어요. 교회의 덕을 세운다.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되게 부끄러운 분들 있잖아. 제가 오늘 그 기도할 건데, 그러니까 되게 부끄러운 분들 있어. 그분들에게도 제가 권면드립니다. 교회의 덕을 세운다 그러면 그 부끄러움도 좀 깨고 나오십시오. 저는 부끄러워가지고 소그룹 모임 참여하기 너무 부담스럽다고. 뭐 언제까지 부담스러울 거야? 좀 깨고 나와야지 그것도. 교회의 덕이 된다 그러면 그런 분이 정말 힘들지만 기도하고 참여해가지고 또 자기의 이야기도 좀 나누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기도해야 될 거지. 예, 기도합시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소서, 인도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가.